그 누구는 뭐 아까 이야기했듯이 뭐 이게 대통령 기록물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디올백이 만약에 그 기록물에 해당이 된다고 하면 갤러리아 명품관은 박물관입니다.
네.
그 말이 안 되는 소리죠. 그리고
잠깐만, 김 의원님 말씀 끊어서 죄송한데요. 지금 시간이 다 돼가지고 일 부 일단 여기서 줄이고 이 부로 조금만 더 이어가겠습니다.
아, 예, 예, 예. 아, 예.
예, 예. 출발합니다. 아, 일 부에서 국민의힘 김웅 의원과 이야기를 나누다가 <laughs> 이 부까지 왔어요. 김 의원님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.
아닙니다. 저야말로 영광입니다.
<laughs> 아니, 마지막 발언이 뭐였냐면 제 질문은 그거였어요. 지금 어쨌든 이제 갈등이 봉합은 된 것처럼 보이지만 여전히 남아있는 불씨들이 있다. 그중에 하나가 김건희 여사 이제 명품백 수수와 관련돼서 어떻게 이것을 입장을 정할 걸까, 건가에 대한 문제다. 이 질문을 드렸고 김 의원님께서는 이것이 뭐 국보고 기록물이고 뭐 이런 이렇게 말씀하는 여당 인사도 있는데 그러면은 갤러리아 명품관은 박물관이냐.
기록물이다.
<laughs> 그러다가 우리가 넘어왔어요. 이어보시죠.
아니 그러니까 지금 그거 관련해서 우리 당에서 지금 내, 내세우고 있는 어떤 반박이라고 하는 것들 자체가 사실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.
네.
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뭐 침묵도 사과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만약에 침묵도 사과라고 하면 일본이 과거에 일본 강점기 때 대동아 전쟁 했을 때 아시아 각국에 엄청나게 나쁜 짓을 많이 했거든요.
음. 예.
거기에 대해서 다 침묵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럼 일본이 사과하고 있는 겁니까?
음. 아.
아니죠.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만 계속 하기 시작하니까 좀 참 제가 어떤 느낌이 드냐면 참 개그 콘서트가 불쌍해 보이는 거예요. 너무 이렇게 정치인들이 웃기는 이야기를 하니까 누가 그걸 보고 웃겠습니까? 그게 통하리라고 나는 생각을 하면서 지금 말을 던지는 것인지 이해가 안 돼요.
음.
그리고 뭐 그런 이야기를 하죠. 뭐 이게 몰카기 때문에 사실은 그게 문제고 뭐 피해자다, 오히려 몰카 피해자다 이러는데 그렇게 따지고 보면 제가 그분들한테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.
음, 음.
그러면 뇌물을 줄 때 뇌물 주는 사람이 몰래 촬영을 해놓으면 그 사람은 몰카 피해자이기 때문에 뇌물 받은 사람 처벌을 못 하느냐.
아.
세상에 그런 나라나 그런 검사는 없습니다.
아하.
그죠? 근데 그런 걸 가지고 마치 몰카로 가지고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는 국민을 너무 우습게 보는 거예요.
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현명할까? 아니, 왜냐면은 지금 이 여당에서 우려하는 건 이런 거더라고요. 아, 그래, 입장 표명하고 뭐 국민들께 다 소상히 설명드리고 사과하고 이래서 끝나는 일이면 모르는데 하고 나면은 야당의 공격은 더 세질 거다.
그렇죠.
지난번 대선 때도 사과 한번 하고 나서 오히려 대통령 지지율이 떨어졌고 야당 공격은 더 세졌다. 이 부분에 대해서 그러니까 지금 나서서 뭔가 입장 표명할 게 아니다라는 논리거든요.
반대로 사과를 안 했으면 지지율 안 떨어졌을까요? 사과를 했기 때문에 그 정도밖에 안 떨어졌을 겁니다.
음.
우리 국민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.
예.
어, 심리학자가 실제로 그 뇌 에프엠알아이를 찍어봤더니 사람이 아주 징그럽고 막 무서운 거 이런 걸 봐서 혐오감이 들었을 때 그 뇌의 활동과 불공정하다고 생각하는 거.
네. 예.
예를 들면 뭐 새치기를 하는 걸 봤을 때 그럴 때 느끼는 뇌의 활동이 정확하게 일치를 한다는 거거든요.
예.
그러니까 불공정하다고 생각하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혐오감이 드는 겁니다.
아. 음.
그러니까 지금 문제 같은 경우에 있었을 때는 그거와 비슷한 그, 그 정도의 감정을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.
음.
그리고 어찌 됐든 간에 본인이 억울한 면도 많겠지만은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은 이거죠. 과거에 예전에 와이에스디제이 대통령께서 그 아드님들 때문에 다 어려우셨지 않습니까? 곤욕이 들었죠.
예예. 예.
근데 그때 그분들이 어떻게 그 어려운 문제를 해결했는지를 한번 복기를 해보셔야 돼요.
어떻게 했죠?
그때 그분들은 뭐냐? 늙은 아버지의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 모든 게 제 죄입니다.
아. 아하.
늙은 아, 애비를 봐서 용서를 해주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
재벌 차립니다. 예.
권력자가 예를 들어서 이런 불공정한 일을 했다라고 생각해서 국민들이 분노를 느끼고 있을 때는 불쌍하게 보이는 것 이외에는 방법이 없어요.
납작 엎드려야 된다.
납작 엎드려야 되죠. 그러니까 보통 그 여사님 같은 경우에는 정무 감각이 매우 뛰어나시기 때문에 지금 이 위기를 하기 위-, 그 돌파하기 위해서는 일반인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센 방법을 택하셔야 돼요. 뭐 예를 들면은 뭐 사저로 가는 거, 아, 아니면 그거보다 더해서 잠시 외국에 나가 있겠다랄지 그 정도 하고 나오면은 사실은 이 국면이 뒤집어지는 겁니다.
잠깐만요. 대통령 관저에서 나와서 아크로비스타 사저 혹은 뭐 외국?
예, 예.
유학을 길을 간다든지 뭐 이런 식의 방, 방법, 방법까지 택해야 된다?
저는 그렇게 봐요. 그렇게 되면 사실은 이 모든 게 갑자기 한꺼번에 국면이 바뀔 수도 있는 겁니다.
어. 와, 그게 대통령 임기 중에 영부인이 관저를 떠나서 뭔가 어디로 간다.
예, 예. 예.
이거는 사실은 좀 생각하기가 어려운 이야기인데 지금 하셔서 제가 좀 당황스럽기도 한데.
근데 반대로 생각하면 임기 중에, 대통령 임기 중에 이런 그 디올백 몰카 사건 같은 것도 일어난 예가 없죠.
어, 어, 그 정도의 어떤 뭐랄까요?
이건 파급력이 커요. 문제는 뭐냐면은 이것으로 인해서 사실은 앞으로 민주당에서 들어오는 그런 공세들, 사실 민주당은